재미를 찾는 사람들인 에니어그램 7번은 낙천가, 모험가, 열정가라고 불립니다. 이들은 삶을 즐겁고 풍요롭게 만들고 싶어하며 늘 새로운 경험과 가능성을 찾아 나섭니다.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로 주변을 즐겁게 하고 어려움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으려 하지요. 그래서 7번의 가장 큰 동기는 자유롭고 즐겁게 살아가고 싶다, 만족과 기쁨을 놓치고 싶지 않다는 열망입니다. 이들은 새로운 아이디어와 경험을 통해 삶을 다채롭게 만들며 지루하거나 제한되는 것을 견디기 힘들어합니다. 그 모습은 사람들에게 활기와 영감을 주며 늘 새로운 길을 열어주는 추진력이 됩니다. 하지만 그 마음 깊은 곳에는 고통과 결핍을 피하고 싶다는 두려움이 있습니다. 혹시 내가 묶여버리지는 않을까, 즐거움 대신 고통 속에 갇히지는 않을까 하는 불안이 자리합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새로운 것을 추구하며 마음의 공허함을 피하려 애쓰기도 하지요. 이 과정에서 나타나는 것이 바로 과도한 탐닉과 회피입니다. 7번은 즐거움만을 추구하다 보면 현실의 어려움을 직면하지 못하고 중요한 문제를 미루게 됩니다. 또한 끝없이 새로운 것만 찾아다니다 보니 깊이보다는 넓이에 머물고 관계에서도 한 곳에 뿌리내리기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7번이 진심으로 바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깊고도 충만한 만족입니다. 잠깐의 자극이나 쾌락이 아니라 진정한 기쁨과 안정 속에서 삶이 채워지기를 갈망합니다. 따라서 7번에게 정말 중요한 것은 도피가 아니라 직면입니다. 고통과 불편함까지도 삶의 일부로 받아들이며 그 속에서 의미와 성장을 발견할 때 7번은 더욱 자유롭고 충만한 삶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 단순히 즐거움을 주는 사람을 넘어 다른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전하는 사람이 됩니다. 혹시 당신도 즐거움과 자유를 추구하며 고통을 피하려 애쓰고 있나요? 그렇다면 7번의 성향이 당신 안에도 있을지 모릅니다. 그리고 그 성향은 세상을 더 밝고 풍성하게 만드는 귀한 힘이 될 수 있습니다.